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풍대티비입니다. 네, 오늘 제가요, 클래시 로얄, 클래시 로얄 해볼 건데요. 어, 클래시 로얄에서 거의 제가 뭐 예능 덱을 한 번도 한 적이 없어가지고, 아, 한 번, 넣는 덱 한 번 해보고 안, 해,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상자 두 개가 비었는데, 이거 두 개 얻는 겸 해가지고 예능 덱 하나 만들어놨는데, 예능 덱 어디 갔지? 아, 지워졌다, 그때. 아, 예능 덱 여기 있을 텐데. 아, 예능 덱이 어딨죠, 여러분들? 예능 덱 뭘로 하려고 했지? 아! 아, 여러분 생각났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무조건 엘릭서 삼짜리로만 하는, 그, 한번 해보려고 했거든요. 또, 또 괜찮고, 얼-, 얼럭도 있으니까 생각했는데, 어, 한 판은 엔드덱을 하고 한 판은 실, 제 실력으로 해보겠습니다. 게임 가시죠. 게임 소리 커가지고 안 들려요, 게임이. 게임 소리가 크다고 하셔가지고. 아! 아, 되게 잘못 가져왔다. 아, 이거 큰일 나는데? 야, 진짜 큰일 났다, 이거. 망했다. 아, 다행히 토네이도 있어가지고 다행이다. 토네이도까지 없었으면. 야, 큰일 났다. 이거 끌어야 되겠다. 아, 나 붙는 줄, 진짜. 엘리서 좀, 엘리서를 좀 모았다가 로라, 로라 자이언트 한번 빼본다. 아, 큰일 났다. 야, 제 덱이 좀 무거, 가벼운 건 아니어서. 어, 일반 카운터 기사, 거의. 거의, 거의 카운터죠. 거의 카운터, 그 카운터. 까지는 아니고. 어그로 끌리나요? 오케이, 어그로 끌렸다. 아, 그러고 보면 내 풀레벨 약하구나. 어, 붙었다. 개이득? 이 대이 괜찮네. 막, 막 한 건데. 로라자이언트만 뒤로 빼보자. 아, 로라자이언트 레벨도 내가 낮네. 큰일 났다. 오케이, 로라자이언트가 약간 를 하고 있어, 그래도. 아, 타워 못 깨겠다, 이건. 좀 힘들다. 오케이, 많이 때렸다. 좋아.
아, 얼마 프리딜 아픈데 약간? 야, 설마 이 대 오로 이기나? 이게 삘인데? 아, 다음 판에 게임 좀 소리 한번 켜보겠습니다. 너무 꺼가지고 재미가 없다. 오케이, 한 대 부시고 로자이언트 진도 나가주고 거기다가 레벨 좀 낮은 프린세스까지. 아, 프린스까지. 여러분, 여러분 프린세스 없어요. 프린스도 없고. 아, 프린스는 있고. 헷갈리네, 그 이름이. 상대가 지금 로자 덱을 못 막는 그런 성질을 갖고 있는 것 같은데 제 덱이 너무 사기, 사기 덱은 아닌데? 막 지어낸, 막, 막 한 거라서. 근데 막 한 거에도 우연히 뭐 상위권 덱일 수도 있어요, 이게. 제 생각이지만. 오케이. 반대쪽. 아, 진짜 반대쪽 노릴걸. 이 덱으로 어, 이거 이기, 어, 이겼다. 야, 이 덱으로 이기냐, 어떡해. 야, 이거 스펠이 필요가 없는데? 아, 스펠이 필요하긴 하구나. 아, 이번에는 제가 제 덱으로 가겠습니다. 아, 게임 소리 안 켰다. 뚜두두두. 아, 이번엔 더킹님이랑 대결하겠습니다. 그 왕. 계속해서. 얼음마법사를 이제 빼야 되나? 어, 순환 때문에 얼음, 얼음법사 빼주고요. 어. 아, 제가 로켓 실수한 것 같은데? 오케이, 죽었다. 야, 큰일 날 뻔했다. 어, 설마 얼마, 얼마 프리딜? 아, 프리딜 이거 천구백 정도 깎기 때문에, 어, 더 깠나? 오, 딱 천구백. 우연의 일치군요. 아, 이거 방송하면서 트로피전 하면 이게 재밌는데 재미없을 때가 있어요. 아, 도끼면 너무 앞쪽에 뺀 것 같은데 상대 카드가 뭔지도 모르고. 엘리, 아, 엘릭스 없다, 나. 잠깐만. 잘 가라. 잘 가시게. 야, 분노 마법 때문에 이거. 호그라이더 일단 손으로 빼주고요. 이게 만약에 해군이라 그런 거 들어오면, 와, 안 막나요? 말 카드가 없나 보다. 아, 잠깐만, 이거 일 법 들어오면 나 이거 막을 카드 없는데? 일단 일 법을 견제시킬 수 있는 기사를 이렇게 빼주고요. 야, 큰일 났다, 이거 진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큰일 났는데?
이 정도면 거의 족박은 수준인데? 야, 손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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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에도, 손에도. 야, 아까대보다 어떻게, 아까, 어떻게 아까대보다 안 좋냐, 이거. 아, 골렘 어그로 끌려가지고 좀 많네요. 아, 오백까지 깠네. 오백까지 못 깎았네요, 그래도. 아, 상대가 지금 스펠은 없는, 스펠은 좀 없는 것 같은데, 방금 전 공격만 잘 막으면 돼요. 아, 저도 이제 예언 좀 할 줄 알거든요, 그래도 전보단. 저, 저는 천세 카드가 뭐가 나올까 궁금했는데, 하, 그래도 해도 두 대로 못 때리냐. 카드 막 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판 사판이다. 통나무 굴러주고 빨리 순환하겠습니다. 일단 카드. 오케이, 호그라이더 안 맞았죠? 게이득. 어, 타워 하나 깬 것 같은데 이거 느낌이. 느낌이 깬 거거든요. 어, 깼다. 오케이. 오케이, 이득. 기모띠. 오케이. 어, 이번에 소리 났어. 평소에 안 났는데. 야, 진짜 일 법이 무섭긴 하다. 팔, 팔, 칠, 칠, 오, 사, 삼, 이, 일. 경기 종료. 오케이. 오, 실버 상자 역시. 역시 실버 상자. 어, 잠깐, 최고 기록인가? 아니네. 와, 한 판 더 이기면 근데 최고 기록이네요, 여러분들. 아, 이 소리랑 겠구나. 일단 바, 한, 한 판만 이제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일 레벨 나오네, 여기서부터. 킹타워 레벨이 따라 이게 유리하고 안, 아, 앨리스는 좀 아끼, 아끼려고 했다. 어떻게 보셨나요? 도멘토 레벨 의외로 좀 낮긴 하다. 야, 그래 천오백이나 깎았어. 얼마 했는데도. 통나무, 일, 일부러 통나무 유인한 것 같은데, 아. 큰일 났다, 이거. 손해, 손해볼 것 같은데. 천만 장. 야, 얼법 삼 레벨 심각한데? 잠깐만. 야, 이거 진짜 어떻게 이기냐? 통나무에 치자 가야 될 것 같네요. 오케이, 고블린갱 나이스 샷. 호레드 안 먹네. 야, 근데 킹타워 레벨 낮아가지고 호레드가 그냥 잠깐만.
도끼맨으로 서서히 방어를 쪽을 하면서 어차피 파워 레벨 안 맞게, 수세가 타워에 안 맞기 때문에 얼법 빼주고 또 얼법 나오죠? 어, 잠깐만, 잘하면 이길 것 같은데 이거 잘하면, 잘하면 못하면 지는 거고. 야, 잘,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호레도 빼면 안 됐어야 되는데 아쉬운 게 나왔군요. 어차피, 어차피 이거 못 이겨, 레벨 팔 때는. 아, 심각한데, 이거? 레벨 팔 이거 어떻게 못하나요? 저기 로켓으로 끝나니까. 야, 고블린통 진짜 망할 카드겠다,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어그로 안 끌리냐, 이거. 실망이 좀 큰데? 야, 이거 어그로 안 끌릴 수가 있나? 야, 솔까 이거 어그로 끌려야지. 야, 고블린통 레벨. 아, 졌다, 이거. 아, 내가 못한 것도 있는데 얼법이 삼 레벨이 어떻게 야. 내 친구도 삼 레벨은 아니다. 게임을 이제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아, 호그라이더 이거 고블린통 최고 트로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 정도 실력이면 아레나 팔인데? 아니야, 아레나 팔이래. 와, 카드 다 터졌네요, 이거 완전. 야, 이거 너무 높지. 얼법 파... 근데 얼법이 진짜 안 좋긴 안 좋다. 삼 레벨이어도 백이 안 돼요. 그 전설 레벨 보니까 지금 애, 보통 애, 애들 레벨업 하는 거 보니까 지원빨은 아니고 뭐 트로피가 높아서인지 그런지 레벨이 높고 아니면 현질 가능성이 높은데 음 모르겠네요.
야, 아까 레벨 바 심했다. 잠깐만, 삼천사백이면 삼천, 잠깐만, 최고 트로피가 몇이라 했지? 야, 양아치네 완전. 이천 차이가 나가, 최고 트로피가. 이천 이상의 차이가 나는데, 이백 차이. 이 실력으로 여러분들 아레나 십오 빠져나오나요? 아, 레벨, 레벨 팔 때문에 이거. 아, 어떻게 현질충을 만나지? 여러분들 마지막 판 가겠습니다. 여기서 이기든 지든 일단 편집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만. 게임 싹 게임 들어가는 것만 보여드릴게. 초반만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아, 이번에도 캐릭터가 십일 레벨이신 분 나, 만났네요. 여기서 뭐 저도 상관이 있진 않은데 똑같은 거니까. 네, 이거 잠깐 기다려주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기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어, 오랜만에 느끼네 캐리. 발키리까지만 죽이자. 발키리까지만. 오케이. 상대 유닛들 다 죽여버리고 이렇게 게임 마무리 되었습니다. 어, 어떻게 됐지? 어, 재밌는 덱이었네요. 아까 전에 현질 이거 레벨충 분들 분 아니었으면은 좀 재밌게 했을 텐데 아쉽게 아쉽네요. <laughs> 네. 이거 레벨 낮게 낮구나. 그러고 보니. 여기 보시면 호그를 다 지원, 지원해주거든요. 제가 일부러. 여러분, 저는 어차피 저도 상관이 없지만 이게 상관이 없질 않구나. 제, 저희 중에 제 트로피가 나으신 분 중, 분 중에 어, 근데 삼십이 안에 드는구나. 그래도. 웅상이 왔어요님 맞다. 아니, 이 세리님이구나. 야, 이분도 레벨이 좀 높으신데? 어, 빨리 끝내겠습니다. 콩대팀 하도록 하고요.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